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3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산업인이 전도의 절대 망대를 세워야 되겠습니다. 전도의 이 절대 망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죠. 절대라는 말이 붙으면 하나님 행하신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응답이 와도 또 응답이 오지 않더라도 해야 될 일은 해야 됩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 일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때에 그 마가다락방에 산업인들이 모였습니다. 15개 나라에 있던 흩어져 있던 그 사람들도 모였고, 그때에 그곳에 모이면 옥에도 갇히고 심하면 죽음을 당하고, 그러면서 사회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관계적으로 다 단절되어지는 그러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정말 복음이 증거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으라 말씀하셨고, 온 천하에 다니며 이 복음을 전파하라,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말씀하셨죠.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복음이 반드시 땅끝까지 증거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단 소리를 듣든 또 산업과 삶이 단절되든 그와 상관없이 주님이 주신 그 명령을 따라 이 복음을 전파해야 되기 때문에 산업인들이 그곳에 모인 겁니다. 우리 모든 산업인들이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현장에, 내가 있는 현장에 반드시 전도의 절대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응답이 있든 없든 지금 내가 상황이 어떻든 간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말씀하셨죠. 이번 주 강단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주된 사역 속에 우리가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느냐?
이 땅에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 이 세 친구들도 이것을 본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느보 신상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라 했을 때에 그 앞에 절을 하고 안 하고 그것을 절을 함으로써 살고 하지 않으면 죽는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이 바벨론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왜 이 문제 속에 오게 되어졌냐? 복음을 놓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 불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들어가겠다. 왜냐? 복음 증거 때문에. 다니엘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줄 알고도 하루 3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했어요. 전에 행하던 대로. 우리가 지금 어떤 문제 속에 있든 여러 가지 이런저런 많은 말들이 들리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복음 증거죠. 전도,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이죠. 정말 이런 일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도망가는 그러한 가운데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다윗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어떤 역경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그 사명을 우리는 붙잡고 전도의 절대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절대 망대가 되어야 돼요. 내가 흔들리면 안 되죠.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7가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기도로 내 안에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원래 주제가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도록, 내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기도해야 되죠. 물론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하나님이 이미 내 안에 오셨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내가 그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깨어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속에 임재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알고 누리도록 기도해야 돼요. 이 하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시다면 하나님이 보좌의 능력으로 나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나의 배경이 하늘 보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지식과 경험과 그것 보고 그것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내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의 과거는 발판이 되어지게 하시고, 나의 오늘은 정말 하나님 주신 응답이 되어지고, 나의 미래는 하나님이 보장하셨음을 믿고 가는 그러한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삼시대, 과거, 현재, 미래, 여기에 대한 증인이 되어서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현장에 가면 우리가 필요한 힘이 있습니다. 영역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현장을 바꾸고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다섯 가지 힘이 필요합니다. 영적인 힘, 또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신 지혜, 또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이 필요하죠. 우리가 세계 복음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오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오력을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가는 모든 현장마다 공중권세 잡은 이 사단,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도록, 공중권세가 완전히 무너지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공중권세를 꺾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우리가 가는 이 여정이 그냥 살아가는 여정이 아니라 언약의 여정이 되어지도록. 이 언약의 여정을 간다는 것은 언약 안에서 미리 보는 겁니다. 미리 응답 받고 가는 겁니다. 미리 응답을 받고 가는 게 언약의 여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237 나라가 살아나고, 그리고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고 후대가 서밋으로 세워지도록 기도하는 거죠. 이게 세 가지들이죠. 이 일곱 가지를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절대 무너지지 않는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망대가 딱 세워지게 됩니다. 이 세워진 망대를 가지고 우리는 여정을 가는데 바로 또 다른 절대 망대를 세우는 그 여정을 가는 것이죠. 우리의 여정은 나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내가 가는 그 길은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자가 없는 노바디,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혼자가 아닙니다. 내가 노바디로 가지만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두를 살리게 됩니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반대편에 하나님은 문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광야입니까? 아닙니다. 거기에 하나님 절대 응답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10가지 비밀이죠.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는 걸음걸음마다 우리는 불확실한 그러한 미래를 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믿음의 발판을 가지고 가는 거죠. 절대 무너지지 않는 발판을 딱 가지고 가는 겁니다. 10가지 발판은 뭡니까? 우리의 인생이에요. 영세 전부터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구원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그 구원을 성자 예수님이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은 그 구원을 나에게 적용해서 이루시는데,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으셔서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하시면서 그 전도자의 삶을 가는 길을 생사화복을 하나님 다 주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시간이 오면 하나님의 부름을 입겠죠. 죽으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심판, 심판 이후에 영원한 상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불확실한 미래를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신 그 사실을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게 10가지 발판이잖아요. 이것을 믿는 믿음, 이 발판 위에 우리가 여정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흔들릴 이유 없습니다. 우리는 확신 가지고 가는 겁니다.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지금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가 아무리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 이름 붙잡는 순간 그 모든 죄 문제 사함을 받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는 걸음걸음마다 어떤 흑암의 역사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의 확신. 나의 모든 걸음을 하나님이 완벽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걱정할 것 없어요. 우리는 이 여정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요, 세상에서 볼 때는 어렵고 힘들고 정말 외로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안에 있는 우리는 이것만큼 행복한 게 없는 거예요. 이것만큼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자들이죠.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뭘 봐야 되냐? 위, 아래, 좌우 나의 포지션을 보고, 그리고 그 현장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면서 시간표를 정확하게 보고, 정말 그 현장에 필요한 정보, 높이, 깊이, 넓이를 다 보면서 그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재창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의 여정은 그냥 성공하려고 몸부림치는 삶이 아니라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우리의 여정은 전도자로 가는 여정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들은 전도 캠프가 되는 겁니다. 전도 캠프가 되어지는 거예요. 누가 아프다 이야기를 들으면 복음 전할 기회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기도 부탁을 받았는데 자기 친구가 젊은 40, 이제 곧 40 초반이죠. 의사예요. 근데 암이 걸려가지고 쌍둥이 아이를 두고 엄마인데 지난 월요일 날 소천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연락이 왔어요. 소천했는데 감사한 것은 친구가 그렇게 젊은 나이에 죽은 게 너무나 안타깝지만 감사한 것은 중환자실에 있는 동안에 그래도 가서 복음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 우리의 인생은 캠프 인생입니다. 모든 내 주위에 일어난 사건과 일과 문제 무엇으로 보느냐? 복음 전파. 그래서 오늘 이야기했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복음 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단 소리를 듣든 또 내가 단절되어지든 내가 복음이 증거되어진 그 일을 위해서 불 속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 나를 구원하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가는 겁니다. 캠프 인생. 우리는 이 여정을 가는 겁니다. 그럼 이 여정을 감에 있어서 그냥 마구잡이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정표를 딱 주셨습니다. 그 이정표가 뭡니까? 성령 인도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성령 인도 속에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절 4절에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 속에 들어갔죠. 그때 하나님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보내라 하셨습니다. 그 성령 인도 따라가니까 하나님이 사람과 장소와 그리고 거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하나님 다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가니까 총독 서기오 바울을 만나게 되어졌죠. 장소도 바나바 구브로라는 그 현장이 준비되어 있고 거기서 뭐합니까? 복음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인도 따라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있습니다.
성령 인도 따라가면 가다가 막힐 수도 있어요. 내가 가는 길에 막힐 수도 있습니다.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길이 막혔습니다. 근데 거기서 성령 인도 받으니까 하나님이 다른 문을 준비하시는데 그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어지죠. 성령 인도 받는 중에 막힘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에 들어가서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재현되어졌습니다. 이것이 에베소 복음화뿐만 아니라 어디로 가는 이정표였냐? 19장 21절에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두란노 운동이 일어나면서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로마로 가게 되어지죠. 우리는 이 이정표를 가지는 겁니다. 모든 일 속에 계산과 경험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4장에 이 초대교회 산업인들이 교회를 살린 그런 모습이 나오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헌신을 하든 헌금을 하든 내가 돈이 많아서 헌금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시간이 남아서 헌신하는 것도 아니고 무엇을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표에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초대교회 산업인들이 헌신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헌신할 수 있는 그 시간표가 왔는데 그때 헌신했어요. 결단하고. 그랬더니만 사도행전 2장 41절에 3,000 제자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4장 4절에는 5,000 제자가 일어났죠. 그리고 이들이 헌신했을 때 오늘 32절 말씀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러면서 34절에 보면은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통용하고 서로 가짐으로써 한마디로 부족함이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표에 정말 우리가 결단하고 헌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시간이 있다 없다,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그거 따지지 말고 말씀의 흐름 속에 가다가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다면 그때 모든 일을 제쳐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이러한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또 헌금해야 될 그런 시간표도 오겠죠. 오늘 이 시간표가 사도행전 4장의 이 시간표가, 초대교회 이 시간표가 바로 이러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단절되어지고 이제 나가서 일도 할 수 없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가두고 죽이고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요때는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대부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나갈 수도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먹고 마시는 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러한 때에 32절에 서로 물질을 통용했죠. 모든 물건을 통용했습니다. 함께 나눠 가졌다는 겁니다. 함께 서로 이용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34절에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었다. 밭과 집을 팔았다 그랬어요. 우리가 매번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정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가 왔다 생각되어질 때는 이런 결단도 필요한 겁니다. 예원교회가 건축한 지 얼마 안 됐지 않습니까? 근데 벌써 헌당을 했어요. 헌당하고 나니까 이제 예산을 그 이후부터 헌당하기까지 힘들었지만 빚을 다 갚고 난 다음에 그 이후부터 들어온 헌금으로는 이제 진짜 할 수 있는 겁니다. 전도 선교 후대를 위해서. 그래서 요즘 제가 다녀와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갈릴리 홀이라 해가지고 본당 건축 전에 그 문화센터 밑에 본당으로 썼던 그곳을 싹 개조해가지고 공연장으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지역 사람들한테 얼마든지 이용하도록 하루 이용료가 80만 원밖에 안 해요. 얼마나 쌉니까? 보통 대관료가 그래 안 하잖아요. 몇백만 원씩 하거든요.
아주 진짜 뭐 부족하지 않도록 잘 해가지고 거기에 지역 사람들도 이용하고, 제가 갔을 때도 뭐 패션쇼를 하는지 뭐 드레스 입고 치장해가지고 사람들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통 때는 연예인들이 거기에 또 팬미팅 장소로 사용도 하고, 그리고 지역에 보니까 이 교회가 구제나 이런 또 지역민들을 향한 그런 행사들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그 강서구는 사실 지금이야 많이 발전되어졌지만 그 주변 전부 임대 아파트였습니다. 장애인들, 이런 분들. 근데 하나님의 시간표를 두고 딱 결단하고 집을 팔고 딱 그렇게 하니까 교회가 지역을 살려버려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다락방 전도운동을 하면서 우리가 훈련비 얼마나 많이 갖다 부었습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가난해졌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헌신의 시간표가 왔을 때는, 헌금의 시간표가 왔을 때는 기도하고 또 결단해야 되는 겁니다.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헌금했죠. 정말 우리 산업인들은요, 이 정도 되어야 됩니다. 우리 산업인들이 집, 밭 안 팔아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벌고 있고 내가 가진 이 경제 축복 가지고 마음껏 헌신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산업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사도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데, 이 권능은 내게 나오는 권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죠. 이 부활을 증거한 겁니다. 33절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면 하나님 보좌에 계신 성삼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나가면 아무리 강한 흑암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증거하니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고요. 사도행전 3장에 기도했더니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고 또 수많은 전도의 문들이 열려졌습니다. 사마리아의 문이 열려지고 사도행전 8장에 가서는 에디오피아의 문이 열려지고 이런 역사가 일어났죠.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모든 산업인들은 지금부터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기도로 세우고 내 안에 가는 모든 여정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알고 믿고 이제 성령의 인도 따라 가는데 그 인도 따라 가는 중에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을 때는 결단하고 헌신하고 헌금하고 정말 전도의 절대 망대를 세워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산업인들의 업, 이 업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미래가 보여져야 됩니다. 안 보이면 보일 때까지 기도하고 말씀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300%의 그러한 전문성을 준비되어야 됩니다. 전문성이 준비되어야 되고 현장이 정확하게 현장이 보여져야 되고 현장성이죠. 그리고 지금도 중요합니다만은 미래가 보여져야 됩니다. 이 정도로 내 업의 전문적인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절대 경제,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이 속에서 이러한 경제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 결국 경제와 상관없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이 경제 산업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속에 내가 있어야 돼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그 속에 나의 경제가 있고 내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현장에 전도의 절대 망대가 세워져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내 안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가지고 기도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걸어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갔을 때에 하나님이 시간표에 따라서 헌신하고 헌금하고 결단하게 될 때에 나는 내가 있는 것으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이 부으시는 그 경제의 축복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응답에 증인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정말 내 모든 현장에